대한체육회 사무총장 윤성국입니다. 반갑습니다. 그 아무나 뭐 큰 기초 실력 없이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매력이라고 보고요. 특히 우리 대한민국 남자들은 다 군대를 갔다 왔기 때문에 다 한 번쯤은 할 수 있는 운동이라고 생각해서 저변 확대가 아주 쉬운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어, 족구가 좀 더 발전하기 위해서는 이 생활체육을 넘어서 전문체육으로 또 발전할 수 있는 길을 어, 우리 족구협회에서 만들고 있다고 지금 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방안들이 잘 실천이 돼서 어, 생활체육을 넘어서 전문체육으로까지 영역을 넓히는데 대한체육회에서도 드릴 수 있는 도움을 드리겠습니다. 그거는 저희 대한체육회 내에 그거를 검토하는 별도의 전문위원회가 있기 때문에 그 전문위원들이 어떻게 잘 판단하느냐에 따라 달려있는 것 같은데, 뭐 족구협회에서 열심히 하시면 그 위원님들께서 긍정적으로 검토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해봅니다.